저희 관현악단은 다양한 악기를 배우면서 같이 합주를 하는 팀입니다.
친구들이랑 후배들이랑 같이 합주하면서 합을 맞추면서 웃고 같이 연주하는 게 제일 재밌었고 친구들이 서로 배려하는 모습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희 동호회는요, 연지곤지라는 동호회예요. 곤지암에 사는 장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활동하는 게 스스로 이제 만들어가는 이런 모습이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생활문화센터가 좀 더욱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희 만선 온 스테이지라고 가족과 함께 하는 스트리트 댄스 수업이었고요. 총 오 주차 하고 오늘 여섯 번째 이렇게 발표하는 날이었습니다. 저희 딸이 예, 케이팝 좋아해서 케이팝으로 수업도 많이 듣고 학원도 다녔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한번 배워보고 싶고 해서 예, 같이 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아빠와 같이 하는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아빠와 조금 더 친, 친밀해질 수 있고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습은요, 벌써 일 년 반이 됐는데 강남문화센터에서 동아리 모임을 하고 있고, 우리가 학생들에게 또 독도는 우리 땅, 동극도 하고 연극도 하고 동화도 들려주면서 전파하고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즐길 수 있고, 또 우리가, 어, 교육면에서 또 아이들, 어른 모두 함께 한자리에 앉아서 축제를 즐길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아, 주민들하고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서로 공동체 의식에서 활동하는 그런 것들이 좀 보람되고 그렇습니다.
좀 더 비전적으로 많은 무대에 또 서고 알리고 또 저희들도 취미생활 하는 것처럼 즐기면서 나의 생을 마쳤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그 주민들한테 어떤 모범이 돼가지고 우리 동아리가 이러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인정해 주시고 또 서로 공동체로 가는 그런 문화 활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은 교육적인 것보다 이 지역 문화 발전에 큰 이바지하고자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는데 지역 주민들께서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축제
만선이 축제를 이렇게 만들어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로 클래식 기타 연주를 하고 있는데 아, 올해부터는 그 재능기부 봉사활동으로 가요나 트로트 이런 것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여덟 명이 꾸준하게 동호회 활동을 했으면 좋겠고요. 손가락이 허락하는 한, 그리고 가진 재능을 다른 쪽에도 좀 기부를 해서 저희 기타 활동을 통해 가지고 다른 분들도, 다른 분들도 좀 즐거움을 얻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광주 시내에 기타의 일원으로서 좀 화-, 활동하고 싶은데 그런 기회도 잘 없을 뿐더러 또 이렇게 기-, 클래식 기타 연주를 할 수 있다는, 할 수 있는 동호회가 있다는 사실도 아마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그 잔치들이나 이런 통해 가지고 저희, 저희들 홍보를 하긴 하는데 이런 기회가 많이 있으면 또 저희가 다른 데 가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으니까 이런 기회를 많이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형극이요. 우리 한국의 역사를 알 수 있어서 기억에 남았고 즐거웠어요. 여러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즐겁게 소통하면서 잔치를 여니까 기분이 좋고 정말 즐거웠어요.
체험 해보고 싶은 거 요리 베이킹 그거 해보고 싶어요. 앞으로도 이런 행사 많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오늘 처음 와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좋은 자리에서 참석하고 같이 이제 즐길 수 있는 문화가 있어서 네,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만선생활문화 큰잔치 이제 두 번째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이제 더욱더 크게 네, 발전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이런 행사 좀 더 네, 많았으면 더 좋겠습니다. 화이팅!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고 그 뭐 베이커리 이런 것도 좋고 사진 찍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위에서 사진 찍었고 그리고 이것도 만들었고 이런 거 다 참여했습니다. 계속 오래오래 지속되는 이벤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덕분에 네, 좋은 시간 보내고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이천이십오 년 우리 만선생활문화큰잔치 사회자로 저 함께하게 됐는데요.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엄청난 파이팅과 열정을 볼 수 있었던 아주 뜻깊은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문화 어, 생활문화 큰잔치 우리 여기 문화센터와 함께 어, 뜻깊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오 년도 화이팅!